억만장자들처럼 한 달에 몇십 권을 읽으면 나 역시도 그들처럼 부자가 되는가? 제 대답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입니다. 당연히 책만 읽는다 하여 지금 당장 부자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독서를 게을리하는 부자 역시 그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책을 자주 접해야 하는 여러 이유 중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책을 통해 부자들을 직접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그 초갑부, 심지어 우리가 만나고 싶은 주변의 부자들 역시도 우리가 쉽게 만날 수는 없지만 책을 통해서라면 그들과 함께 직접 만나 그들의 생각과 방법들을 손쉽게 우리 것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느낀 부자가 되는 과정의 길은 깊은 어둠 속 진흙 위를 걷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그때 들었던 생각 하나, 만약 누군가가 내가 가야 할 길을 미리 내어 그 발자국을 남겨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우리는 겪어야 하는 그 시행착오들을 줄여 우리가 목적한 곳을 보다 쉽게 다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책이 그 길을, 그 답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나 자신조차도 몰랐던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거대한 거인을 깨워 극히 제한되고 격리되어져 있던 내 잠재의식 속에 불을 붙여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를 발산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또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심지어 알리바바의 창업주 마윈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이구동성으로 책을 통해 답을 얻고 길을 얻었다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시간은 유한하고 우리가 처리해야 할 일들은 우리 주위에 너무나 산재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독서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인 것만은 분명한데 그렇다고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일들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 우리에게는 매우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독서법이 절실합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주제없는 다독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습득해야 하는 분야 또는 관심 있는 분야를 10권 내외 구입하여 가장 빠른 시간에 집중하여 읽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관련된 주제에 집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준 전문가 수준의 지식과 판단력까지 함께 단시간에 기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책 어디에 밑줄을 긋는가라는 책의 저자 조지 에이지는 자신의 책에서 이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단 한 권의 책에서 100개의 밑줄을 얻는 것보다 100권의 책을 통해 깨달은 단 하나의 밑줄에서 얻는 것이 더 많다. 또 하나 우리가 유념해야 하는 것은 비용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한 달에 도서 구입비로 100만 원까지 쓰면 나에 대한 투자라는 명목으로 그 영수증을 보며 뿌듯함까지 느꼈지만 책값이 일정 부분 이상을 차지하게 되면서부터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고 돈을 들여 쌓았던 지식과 효율적 비용 관리를 통해 얻은 지식의 양의 차이가 크지 않음을 깨닫게 되면서부터 도서관 이용, 헌책 구입 등으로 대체하였고 해외에 있는 요즘에는 전자책 혹은 전자책 대여 등을 통해 저비용 고효율 독서법으로 지식과 지혜를 쌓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일도 효율적이지 않다면 낭비다. 제가 깨달은 또 다른 지혜였습니다. 독서의 습관을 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치 밥을 먹듯 정해진 시간에 독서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최적의 독서 시간은 역시 새벽인데 이때 독서 양과 속도 그리고 집중도는 일과시간 독서에서 얻는 결과물의 3배 이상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사업을 하며 반드시 알아야겠다는 분야가 있으면 관련 분야 도서를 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보고 내 안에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또한 적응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는데 이렇게 정립된 하나의 큰 줄기가 저를 행복한 부자로 이끄는 가장 든든한 응원군이자 주춧돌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함에 있어 엄청난 달인들인데 하루 24시간 1440분 86,400초 똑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돈에 대해 공부하고 고민하는 사람과 남을 비판하며 비생산적인 일로 머리를 채운 사람의 삶이 다른, 아니 달라야만 하는 이유는 사색할 수 있는 힘에 달려있다 할 것입니다. 부자들은 일에 집중하는 시간 외에는 모두 사색하고 아이디어를 내는데 본능적으로 집중합니다. 책에서 얻은 귀한 간접 경험을 자신의 삶이나 업무에 직접 시뮬레이션 해보거나 이미 결정한 일에 대해 좀 더 현명한 결정은 없었는지, 앞으로 해야 할 결정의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지에 대해 비록 짧은 시간일지라도 그 시간을 만나면 본능적으로 사색에 잠깁니다. 이를 통해 상당히 정제되고 탁월한 방법을 만나 유레카를 외치며 무릎을 치기도 하고 스스로 많은 영감을 얻어 자신의 삶을 이끌기도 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이 사색의 힘을 통해 과거의 잘못에서 배워 오늘 결정하고 내일을 통제하는 힘까지 함께 얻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운동을 하며 혹은 밥을 먹으며 혹은 차로 이동하며 비록 짧은 시간일지라도 절대 놓치지 않고 사색에 잠겨 삶을 빈틈없이 관리하고 또한 삶을 효율적으로 이끌도록 노력합니다. 이런 사색의 중요성에 대해 제임스 앨런은 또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유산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그 운명이 우리의 유산을 결정한다. 오늘의 나는 어제 내가 한 생각이 데려다 놓은 생각에 존재하고 내일의 나는 오늘의 생각이 이끈 그 자리에 존재할 것이다. 지금의 저를 이끈 것이 어제 내가 이끈 생각의 소산임을 알기에 내일의 나를 위해 저는 오늘도 사색에 몰두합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 더 나아가 자신이 속한 조직과 기업에 이르기까지 부자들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기준을 정하고 이를 충실히 따릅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십 건씩 접하는 그 수많은 사건, 사고 속에 부자들이 속해 있지 않은 이유가 부자들 스스로가 정한 엄격한 삶의 룰에 있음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엄격한 삶의 방식이 불행조차도 피해간다는 말로도 충분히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자들이 사기당하지 않는 이유와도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엄격한 잣대로 정한 인간관계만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이 엄격한 규칙과 룰을 지킴으로 부자들이 얻는 가장 큰 이득은 자신이 하는 일에 꾸준히 집중할 수 있고 또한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불필요한 일을 줄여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도 함께 있는데, 하나의 성과를 내기 위해 최소한 5년, 많게는 10년 이상을 꾸준히 시간 투자를 하지 않으면 절대 원하는 성과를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적 일찍 사업을 시작해 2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름 휴가, 겨울 휴가는커녕 캐나다에 와서도 나이아가라 폭포 단 한 번 가본 것이 전부인 제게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재미없지 않느냐고. 저는 그 질문의 답을 지그 지글러가 한 이야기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행동하는 2%의 사람이 행동하지 않는 98%의 사람을 지배한다. 저는 지배당함의 비참함과 비굴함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행동하는 2%가 되기 위해, 지배당하는 98%에 속하지 않기 위해 여전히 노력하는 제 자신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일상적인 삶에 대한 재미를 포기하고 영원히 지속시킬 수 있는 삶의 재미를 찾는 저는 앞으로의 또 다른 재미를 위해 그 길을 기꺼이 갈 것입니다. 이런 아빠를, 이런 할아버지를 자랑스럽게 여길 후손을 바라보는 것, 제가 꿈꾸는 또 다른 행복한 부자의 꿈이기도 합니다. 소박하다면 소박할 수 있는 그 꿈을 향해 저는 오늘도 기꺼이 재미없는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은 것, 부자들이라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자와 가난한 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나태함을 극복하기 위해 스스로 빈틈없는 룰을 만들고 이를 지키기에 몰두한다는 사실입니다. 게으르면 머릿속에 악마가 깃들기 매우 쉽다. 사람이 열성을 다하면 자연히 용감해지고 액운이 옆에 오지 못한다. 게으르면 벌레가 꿴다. 하버트가 한 말입니다. 부자들을 가리켜 고집불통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자신들의 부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삶을 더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이 5가지를 고집스럽게 지켜나가기 때문에 듣는 소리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모두가 알고 있는 이 말에 대해 저는 이제 힘의 기준이 바뀌어야만 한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 아닌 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힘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모두가 꿈꾸는 부자를 누구나가 아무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모두가 알고는 있지만 모두가 행동하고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가 되는 이 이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어디에 계시든 귀한 구슬을 찾아 꿰어 보배로 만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귀한 걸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